다낭에 왔으니까 바나힐에 좀 가보고 싶어가지고, 바나힐이 춥다고 하는데 저는 좀 추웠으면 좋겠어요. 지금 너무 더워가지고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지금 그냥 땀이 송글송글 맺혀 있거든요. 바나힐. Yeah, thank you. 망했다. 비 온다. <laughs> Come on, see you later. 아씨, 비 온다. 아, 젠장. 기사 아저씨 말로는 잠깐 지나가는 거라고 뭐 한 삼십 분 뒤면 그친다고 하는데 뭐 그거 어떻게 알아 그칠지. <laughs> 근데 바나힐을 갈 수 있는 날이 오늘밖에 없어가지고 왔는데 가는 날이 장날이라더니 비가 무지막지하게 오네 진짜. 갔다 올게요. 일단은 갔다 오면은 다시 만나자고 해서 카카오톡 아이디 교환했고, 지금 근데 그것보다 문제가 날씨가 안 좋아도 되는데 비가 오는 것까진 바라지 않았거든요. 뭐 일단 어쩔 수 없지. <laughs> 가보는 수밖에 없지. <laughs> 와, 여기서 사람들 다 기다리고 있어. 사람들 진짜 많이 있어요. 근데 투어 깃발 뭐 자유여행으로, 나처럼 자유여행으로 온 사람들도 있을 것 같긴 한데 대부분 그냥 투어로 오는 것 같고 한국인인 것 같은 분들은 안 보여요. 일단 골든 브릿지를 되게 보고 싶어서 그거 딱 하나가 보고 싶어서 지금 여기를 선택한 건데, 그러려면 호이안 마르세유 라인을 타야 된대요. 그래서 지금 거기를 찾고 있는데 어디서 타는 걸까? 여기 지도가 있는데 나는 골든 브릿지를 봐야 되니까 모르겠다. 모르겠어. Uh, excuse me, can I ask something? Uh, I find the Hoi An Marseille line
Uh, cable uh, the cable car is not working because the weather is not good.
cable car. Yeah. Uh, not working?
Yeah, cable car is not working because the weather is not good. Uh, it's raining. Uh, so sorry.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into
지금 여기 왔는데, 바나힐을 왔는데 비가 와서 케이블카가 오늘 아예 운행을 안 하고 타고 싶으면은 내일 오래요. 그리고 미안하다고 자꾸 하는데, 아, 이거 그러면은 잠깐만, 여기서 할 게 뭐가 있어? 다시 돌아가야 되는데? 아, 비가 어느 정도 그치면 케이블카를 탈 수 있으면 좋겠는데 지금 아까보다는 좀 덜 오긴 하거든요, 확실히. 케이블카 타는데 바로 앞인데 지금 이분들은 왜 아- 앉아 계신지도 모르겠고, 지금 여기도 아마 못 타가지고 이렇게 <laughs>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근데 이 앞에서 물어볼까? 아, excuse me, can I ask something?
Yeah.
Uh, don't you have any cable cars running today?
Cable car.
Yeah.
Uh, no, no, no. Cable, cable car is stopping.
Stopping.
Yeah.
야간 콤보 티켓? As you mean night ticket?
Yeah.
As night night running cable car?
There.
Night open?
Uh, night open. Uh,
밤에는 오픈한다고? Night open? 아, 씨, 무슨 소리야 이게. This line. It's open, right? Okay, thank you very much. 와. 와, 지금 뭐 저 친구하고 번역기 돌려가면서 야간권으로 티켓을 변경하고 뭘 어떻게 하고 이러느라 되게 진땀 빼고 있었는데 방금 오더니만 케이블카 열었대요. <laughs> 기다리는 사람들이 많았구나, 나 말고도. 지금 티켓 취소하고 뭐 이러려고 막 알아보고 있었는데 진짜 다행이다. 할 수 있게 됐어, 어쨌든. 아, 이게 케이블카구나. 안녕. <laughs> 아, 정말 고마워. 다시 운행해줘서. 오, <laughs> 우와, 오, 와, 와. 지금 그래도 비는 아직 오고는 있는 것 같은, 거- 같은데 아까보다는 확실히 멈췄고 저 멀리서 해가 보인다. 처음에 만났던 직원 말 듣고 그냥 진짜 열받아서 그냥 집에 갔으면은 못 타는 거였어요. 근데 진짜 극적으로 뭔가 탈 수 있게 돼서, 저 원래 이런 거 타면 진짜 무서운데 지금은 무섭지도 않아, 별로. 그냥 고마울 뿐. 타게 해줘서 고마워. 그냥 날씨가 안 좋아도 돼. 그냥 탈 수 있다는 거에 감사합니다, 지금은.
아, 도착 도착. 아, 기다리는 사람도 많고. 근데 이게 케이블카가 아까까지 운행을 안 했는데 오늘 계속 안 했으면 이 기다리는 사람들은 어떻게 내려왔어야 되는 거지? 그냥 못 내려오는 건가? 와, 그냥 케이블카 타고 올라오면은 바로 나갈 수 있구나. 아, 골든 브릿지. 날씨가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 생각보다 나쁘지 않으, 않은 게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 게 아니라 내가 생각한 것보다 이백 배는 좋아요 지금. 와, 이거야 이거. 이게 보고 싶었어. 이게 손가락인데 이거 진짜 어떻게 만든 거지? 여기다 다리를 세운 것도 놀라워 진짜로. 그리고 여기가 뭐 되게 춥다는 말이 많았어요. 어쨌든 고지대긴 하니까 날씨가 춥다 그랬는데 제가 지금 반팔 반바지 입고 있거든요. 베트남에 온 이래 최고의 쾌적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여기서 호텔 에어컨보다 더 시원한 것 같아요. 골든브릿지 옆으로 조금 빠져나오니까 이런 가든이 나오네요. 저 엄청나게 큰 불상은 뭐지? 진짜 장난 아니게 크다. 아니 여기가 엄청 이쁜데 사람들이 골든브릿지에만 들렸다가 바로 올라가나 봐요. 여기 왜 사람이 없는 거지? 사찰이네, 사찰. 진짜 올라가는 사람이 없어. 오케이. 여기 바나힐 테마파크로 올라왔습니다.
와, 왜 그러는 거지? 와, 여기 여기 되게 이쁜데요? 되게 이, 되게 이국적이고, 아, 여기가 이국, 여기가 타국이긴 한데, 그러니까 테마로 꾸며진 뭐 놀이동산 같은 개념인데 좋은데? 이게 날씨가 좋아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진짜 비온 뒤 맑음이라고 날씨가 지금 최강이라서. 테마파크 한 바퀴 둘러봤는데 좋아요, 좋아. 좋은데 이제 그 골든 브릿지에서 모든 감흥과 못할 뻔한 그거를 다 써버려가지고 예쁩니다. 그게 다야. 골든 브릿지에서 다시 지상까지 내려가는 케이블카도 지금 비가 내- 오는 관계로 운행이 중단됐어요. 지금 삼십 분 또 기다렸다가 딱 십 분만 또 오픈하고 닫는다는 것 같아서 여기서 기다렸다가 내려가야 할 것 같습니다. 아, 그래도 오늘 아예 못 볼 뻔했는데 봐서 다행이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Peace. 오오오 오씨.